알았어. 오, 그거 먹고 싶어. 오, 소리. <laughs> 아몬드 지금 소리 깨물려고 했어. 화났어. 아몬드 화났어. 제가 그린 우리 비비안이에요. <laughs> 비빔이 이리 와봐, 비빔이. 비빔. 비빔이랑 얼굴 비교 한번 하자, 오늘. 오구 예쁘는 새끼 왔죠, 잘죠? 근데 어디 갔어? 아몬드 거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통닭 냄새 나니까 아몬드 대기정. 비빔이, 자, 어때요? 우리 비빔이랑 저 요 그림이랑 얼굴 똑같아요? 완전 똑같죠? 제가 그렸답니다. 비비안을 생각하면서. <laughs> 우리 비빔이. 아몬드. 아몬드가 이거 먹게요. 아몬드. 옛날 통닭 먹고 싶어요. 몬디 몬디. 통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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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닭. 귀여워. 자는 척하는 것 봐. <laughs> 비비 자는 척하는 거 뭐야?
이렇게.
<laughs> 눈 다 뜨고 있으면서. <laughs> 비빔. 아, 귀여워. 자는 척하는 것 봐. 아, 귀여워. 쟤 너무 웃겨. 또. 아몬드 먹으러 왔어? 응? 아몬드 맛있게 먹으러 왔어? 뭐 먹으러 왔어? 아몬드 주세요. <laughs> 저번에 한번 냄새 맡아봤지, 아몬드. 응? 기억이 났어, 아몬드? 우와. <laughs> 비빔이 이거 찍는 거 보고 온 거야, 지금? 아, 귀여워. 비비 냄새 한번 맡아볼까? 냄새 맡아봐. 오, 안 됩니다. 그래도 우리 비비, 어머, 돌진형. <laughs> 비비 지금 나 따라온 거야, 이거 냄새 맡고. 내 움직이니까.
나는 일을 하고 있을게, 도저야.
아몬드. 뭔가 맛있는 냄새가 마구마구 났지? 응? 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눈물까지 흘렸어.
우리 소리도 냄새 맡으러 왔죠? 소라. <laughs> 안 됩니다. 우리 아몬드 돌진 고양이. 요? 요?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어. 응? 눈물까지 흘렸어. 그렇게 먹고 <laughs> 싶어가지고. 소리, 소리, 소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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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몬드 표정이 화가 났다. 응?
예, 울지 말고 좀 이따 줄게. 소리, 소리. <laughs> 아몬드 지금 소리 깨물려고 했어. 화났어. 아몬드 화났어. 짜짜짜짜짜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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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laughs> 아몬드. <laughs> 어디? 안 됩니다. 내려갔어요, 아몬드. 안 돼요. 안 돼요. 왜 발을 들고 있어요, 아빠를? 뭐해 때문에? 뭐? 귀여워. 아몬드. 왜 언니만 맛있는 거 먹어 그래? 왜 누나만 맛있는 거 먹어요? 왜 몬디도 주세요? 몬디는 좀 이따 밥 먹게. 닭가슴살 쭈루랑 맘마 줄게 오늘 대신에. 알죠? 응, 약속? <laughs> 오늘 정말 닭가슴살 쭈루 줄게. 밥이랑. 약속합니다. 사람만 이걸 먹을 순 없지, 미안하니까. <laughs> 우리 비빔이도 좀 이따가 줄게. 이거 말고. 너네 전용 쭈루를 줄게. 이거 닭고기 언니가 줄 때는, 응? 닭 가슴살, 안심살 이거 딱 사가지고 그거 삶아주는 거지, 언니가. 이거 치킨은 안 되지.
응? 닭주루 주기로 했으면 약속 지키세요, 언니. 그러는 기야? 약속 지켜? 지키가 약속. <laughs> 약속 지켜.
<laughs> 얼른 먹을까? 우리 비빔이 닭주루랑 맘마 이제 먹을까?
보석이 밥 줘요. 보석이 밥 줘요. 비빔이 밥 줘요. 소리, 소리. 응?
닭주를 준다고 약속했으니까 줄게. 근데 많이는 안 돼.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냥 조금만 먹는 거야. 알지? 응?